미끼는 지금 뭐 정어리 치어들 바글바글 하니까, 아, 제가 영상 어제 거랑 오늘 거 같이 만들어 가지고, 아, 합쳐 가지고 미끼를 어떻게 잡았고 이 미끼 가지고 무엇을 잡는지 다 보여드릴게요. 자, 화장실은 요 뒤편에 있고 주차는 저 앞쪽에서 하시고, 자, 여기는 지금 고등어 낚시 하신다고 많은 분들이 있고, 저 뒤에는 지금 좌대 두 개가 있는데, 아, 한 번도 제가 안 들어가 봤어요. 자, 그리고 저기 뒤에 거가대교. 자, 여기는 바로 상류방파제입니다. 보이시죠? 바글바글합니다. 바글바글. 그냥 뭐 카드채비 넣으면 막 올라옵니다. 와. 자, 오늘 미끼부터 좀 잡아서 어, 시작 한번 해봅시다. 아. 자, 채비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어차피 훌치기 할 거라 가지고 카드 채비 세 개 딱 달고 밑에 봉돌 한 개 달고 내려 가지고 그냥 바로 땡깁시다. 야, 이 그만둔 게 다 어디 갔냐? 한 마리도 안 비네. 자, 이거는 뭐 뜰채로도 원래는 많이 뜨고 아니면 이렇게 훌치기로 또 많이 잡기도 하고. 자, 자, 한 마리 붙고 두 마리. 자, 카드 채비 세 개에 세 마리. 한 마리 잡고 가만히 놔두세요. 그러면 그냥 뭐 다 잡으니까. 우와, 사장 좀 나눕시다. 와,
쓸데없이 너무 많아요. 잠깐만요.
와,
이거 참, 나 우리 이거 충분해요.
와, <laughs> 난리다 난리. 으, 다 튄다 다 튀어. 뜰채로 한 방에. <laughs> 자, 니도 친구도 친구 어디 가서 행동. <laughs> 야, 한 방에. <laughs> 뜰채. 사장님 한 방에 너무 잘 뜨는데.
야, 이거 저 요령있어요.
이거요?
그냥 무조건 뜬다 거기 다 날, 도망가 버려.
예, 예.
야들이 엄청 머리 좋은 놈들이라.
사장님은 가까운 거 저서도 복수는 많이 그런데 다른 사람은 조금 뺐더니.
뜰채에 뜰채에 넣어놓고 대가리를 이래면 안 되고 이래 해놓고 밑밥 가운데 딱 뜯쳐놓으면 막 몰려들거든요. 어, 그래서 딱 빼야 돼.
아, 예. 자, 반갑습니다. 서민낚시입니다. 야, 어제 날씨가 상당히 좀 추웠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자, 그래서 아, 제가 상류방파제에 가서 정어리 미끼만 조금 잡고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다시 가봤는데, 야, 지난주하고는 상황이 너무 많이 달라요. 아, 거기도 정말 민장대로 낚시하기 정말 좋거든요. 그러니까 어르신들 차 딱 세워놓고 앞에 의자 딱 갖다 놓고 민장대로 고등어 잡고 많이 그런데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수심층 잘 맞추시고 찌 예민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한 열 마리 정도 오전에 잡아서 가시더라고요. 그 나머지 분들은 좀 별로. 어, 자, 그래서 다시 넘어왔어요. 여기는 거제도 한화리조트 벨버디어 바로 옆. 고등어 잡으러 많이 오셨죠. 자, 오늘 월요일이다 보니까 사람이 없습니다. 쫙 없어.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어, 낮 시간에 원투 낚시를 조금 해볼 겁니다. 오늘은 밤에도 원, 원투 낚시를 할 거예요. 자, 오늘 대상어는 성대가 아니고 간재미입니다. 간재미. 지금 던져보니까 성대가 올라옵니다. 지금 한 두 마리 정도 잡았는데, 아, 요렇게 크지도 않아요. 딱 요만한 거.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손맛 볼 수가 있는데, 어, 원투 전용대를 굳이 사용하지 마시고, 어, 인터넷에 보시면 거기 루어대 정말 저렴한 것들이 있어요. 뭐 만 원, 이만 원 이런 거 있는데, 여기다가 묶음추 십 호나 십이 호 딱 달아가지고 거기다가 미끼 끼워가지고, 자, 미끼는 뭐 꽁치, 그리고 내가 뭘 잡을 건지에 따라 가지고 뭐 갯지렁이, 아니면 지금 거제도권에 널려 있는 이 정어리 몇 마리 잡아가지고 어, 미끼 사용하셔도 되고, 자, 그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맡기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정어리 자른 거, 자, 이거로 오늘 간재미 낚시 한번 해볼게요. 자, 서민낚시 오늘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줄은 나일론 삼 호 루어대 한 이 미터 되는 거, 그리고 밑에는 묶음추 십 호. 그 바늘은 기존에 있는 뭐 작은 바늘은 잘라내 버리고, 어, 요런 거, <clears throat> 뭐 세이코 묶음 바늘 여는 거 있죠. 자, 요런 거 지금 달았어요. 와, 씨, 말하는데, 어메, 말하는데 애가 앞으로 쭉 오네. 그래, 또 성대겠다. 지금 요거 입질 오죠? 입질 옵니다. 던져놔버려. 지금 미끼가 크기 때문에 던져놔버리. 먹, 먹을 시간을 줘버리. 그래, 요거는 왔다. 오메? 뭔데 지금 박아버리지? 뭐 부유물 떠내려 왔는가? 에이 참, 에이 터져버렸다. 자, 요거는 감기는데, 와, 와, 이거는 힘쓴다. 이거는 지금 고기예요, 고기. 오우, 고기다. 근데 성대야 가오리야? 가오리. 성대 말고 가오리 주셔. 가오리다. 오예. 왔어, 왔어, 왔어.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안, 안 올라옵니까? 딱 붙어가.
가오리. 자, 낮 시간에 가오리, 가오리. 입질 겁나게 예민해요. 자, 가오리 빼실 때 요 꼬리에 찔리면 여러분들 진짜 하, 미칩니다. 이 줄을 잘라 버리세요, 그냥. 그게 맞습니다. 자, 간재미 이 낚시는 도다리 낚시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십시오. 까딱까딱 입질 온다고 챔질하면 싹 빠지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던져놔버리. 그냥 물고 자. 도다리처럼. 그냥 던져놔버리세요, 그냥. 안 그러면 그냥 막 덜렁거리면 챔질하십시오. 야, 이건 한번 건져보고 싶다. 어, 뭐 있는데? 어, 뭐 있어. 성대만 아니길 바랄게.
아, 성대다. <laughs> 자, 성대다. <laughs> 조금 큰 놈. 와우, 고기 잡으러 왔는데 나쁜 형님 이거 사왔다. 나쁜 형님 역시 일 번. <laughs> 밥 먹고 갑시다. 오리 불고기. <laughs> 밥 먹자고 사왔네. 오, 여기도 뭐 있다. 요것도 간재미다. 왜냐면 입질이 아예 없었는데 묵직해. 그러면 간재미야. 성대인가? 성대가 <laughs> 쭈꾸미! 쭈꾸미랑 성대! <laughs> 쭈꾸, 쭈꾸미랑 성대. <laughs> 쭈꾸미. <laughs> 이 원투에 가끔씩 이 쭈꾸미가 올라오는데 너무 작다. 원래 이렇게 작은가 쭈꾸미가? 아,
배터리가 해상 한우
어, 점점 무거워진다. 그래서 성대. 자, 그래서 성대. 뭐, 뭐, 어떡하라고? 왜? 뭐, 뭐, 뭐가 불만인데? 알았어. 아, 우리 구독자님 오늘 하는 거 한번 보자. 남자는 자존심. 오우, 꼬는 거 봐라. 오우, 오우.
이게 뭐 새카만 놈이 있네.
이야.
너무 작아요, 작아.
자, 오늘 조과 간재미 두 마리, 쫄깃하이 간재미 두 마리 좋구나. 나쁜 형님 일 번 오늘 조과 한번 봅시다. 자, 현재 시간 여덟 시. 와, 다 많이 잡아놨대. 와, 옆집도 한번 봅시다. 오늘 조과 봅시다. 조과. 오, 성공했다. 오늘 열 마리 잡으러 왔다 카디마. 오, 한번 봅시다, 사장님. 몇 마리요?
저 물에 거하고 하면 한 사십 마리 될 기라.
아, 이거랑?
한 시, 한 시간, 한 시간 반 걸리.
어, 아예 담가놔 버렸네.
아, 처음에는 담그터가 귀찮아고 이거 다 먹고. 담글 시간이 어딨노, 막 자꾸.
두 군데 다 한 사십 마리.
어.
와, 역시 맞아요.
한 시간 반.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올라오는 거야.
아까 사장님 그때 처음에 한 마리 딱 잡으시더니만.
세 마리 연달아 잡고.
사장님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오늘 제일 많이 잡으신 것 같아요.